오소서 성령님, 오늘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와 성 정하상 바오로와 동료 순교자 대축일을 이동하여 기념하고 있습니다. 제대 앞 꽃꽂이를 보시면 순교자를 상징하는 꽃들과 순교자들의 십자가가 어우러져 있는데, 십자가는 또한 순교자들이 갇혔던 감옥의 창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감옥이 순교자들의 영혼까지 가둘 수는 없었음을, 꽃들이 감옥을 뚫고 나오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오늘은 동정부부 유중철 요한과 이순이 루갈다의 가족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 합니다. 103위 순교 성인에는 들지 않으셨지만 124위 복자에 포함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1784년 이승훈 베드로가 북경에서 세례를 받고 옴으로써 한국 천주교회는 시작되었습니다. 호남의 사도라 불리는 복자 유항검 아구스티노는 전주 초남이가 고향으로 한국 천주교회가 설립된 직후 신자가 되었습니다. 교회의 가르침을 실천하면서 가난한 이웃과 자신의 종들에도 자선을 베풀고 많은 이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러나 1791년 이종 사촌인 복자 윤지충 바오로가 순교한 후부터 조정의 눈을 피해 비밀리에 복음을 전하며 신자들을 돌보아야 했습니다. 1794년 중국인 신부 복자 주문모 야고보가 조선에 입국하자 자신의 집에 머물게 하며 인근 신자들이 미사를 드리고 고해성사를 받도록 도왔습니다. 유항검 아구스티노의 장남이 복자 유중철 요한입니다. 유중철 요한은 16살이 되던 1795년 주문모 신부가 자신의 집을 방문하였을 때 첫 영성체를 하였고, 이때 동정 생활을 하겠다는 결심을 주신부와 아버지 앞에서 털어놓았습니다. 동정 생활은 초대교회 때부터 제2의 순교로 불리며 많은 이들을 수도 생활로 이끌었는데, 유중철 요한이 오늘날 태어났더라면 사제나 수도자가 되기를 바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한국 천주교회가 시작된 지 15년밖에 지나지 않은 때로서 최초의 신학생 최양업과 김대건이 마카오로 유학을 떠난 것은 그보다 41년 뒤의 일이었습니다. 당시 조선의 유교 사회에서 남자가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살아간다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서 의심을 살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로부터 2년 뒤 주문모 신부는 한양에서 이순이 루갈다에게서 같은 요청을 듣게 되었습니다. 13살에 첫 영성체를 한 이순이 루갈다는 15살이 되었을 때 하느님을 위해 동정을 지키기로 결심해왔다는 사실을 어머니에게 고백하였고, 어머니는 매우 놀랐지만 마침내 딸의 결심을 허락해 주었습니다. 양반 가문의 젊은이들이 결혼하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은 사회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기에 주문모 신부는 두 젊은이를 형식적인 혼인관계로 맺어주기로 하였습니다. 1797년 10월 18살인 유중철 요한과 15살인 이순이 루갈다는 시부모님 앞에서 서로에게 동정서약을 하고 오누이처럼 일생을 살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그렇게 겉으로는 부부이면서 내면으로는 오누이였던 두 분의 특별한 수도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순이 루갈다는 감옥에서 언니와 올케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서로 약속하기를 집안의 재산과 가업을 상속받게 되면 재산을 나누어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동생에게 후히 주어 부모님을 부탁하고 좋은 세상이 오면 각자 헤어져 살자고 했어요. 지난 12월에는 유혹이 더욱 깊어져 마음이 두려웠어요. 동정 약속을 저버릴까 두려운 마음이 드는 것은 마치 살 얼음판을 걷는 듯하고 깊은 연못에 빠진 듯 했어요. 이 마음을 이겨내고자 하늘에 간절히 바라는데 주님의 도우심으로 가까스로 면하여 동정을 보존하니 서로의 신의가 쇠와 돌처럼 단단해졌고 믿음과 사랑은 태산처럼 흔들리지 않게 되었어요. 3년 남짓의 시간이 흘러 1801년 신유박해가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아버지 유항검 아우구스티노가 체포되어 한양으로 압송되어 갖은 고문을 당한 후 다시 전주로 옮겨져 45의 나이로 처형되었습니다. 유중철 요한 역시 체포되어 전주 옥에 갇혔는데 동생 유문석 요한이 감옥을 오가며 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후 유문석 요한 역시 어머니 신희, 숙모 이육희, 사촌 유중석 마테오, 그리고 형수 이순이 루갈다와 함께 체포되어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순이 루갈다는 편지에서 언니와 올케에게 말합니다.
잡혀와서 처음에는 창고에 갇혔는데 반나절이 지난 후 장관청이란 곳으로 옮기니 시어머니와 시숙모, 시동생 형제가 계셨어요. 서로 바라보고 말없이 눈물만 흘리다가 밤이 되니 때는 9월 보름이었어요. 가을 하늘이 어슴푸레하고 창문 밖에 보름달이 매우 밝아 달빛이 창가에 비치니 이 죄인의 회포를 누가 알리요. 누우나 앉으나 구하고 바라는 바는 치명의 은혜라. 소원이 충만하여 각자 말을 하지만 그 바라는 바는 한결같구나. 다섯 사람이 주님을 위하여 치명하기로 서로 뜻을 정하니 그 뜻이 단단한 바위와 같구나. 다만 마음속으로 잊지 못하는 것은 옥중에 계신 오라버니 한 분뿐이로다. 여기서 오라버니는 남편 유중철 요한을 말합니다. 그분을 못 잊는 것은 다름이 아니라 집에 있을 때 마음에 품었던 뜻을 내비쳐서 한 마음으로 같은 날 같이 죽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서로 형편이 마땅하지 않아 오히려 머뭇거려 미처 뜻을 전하지 못한 채 발자취가 끊어져 서로 통할 길이 없었습니다. 10월 9일에 시동생을 옥에서 불러내는데 영문을 몰라 어디로 가는 것이냐 물었더니 관가의 명령으로 큰 옥으로 데려다가 형제를 한 곳에 가두라고 하신다 했어요. 저는 가 계시오, 서로 잊지 맙시다 하고 신신당부하기를 한날 한시에 죽자 하더라고 형님에게 전하시오. 거듭거듭 부탁하고 손을 놓고 돌아서니 네 사람만 남아 서로 의지하여 주님의 도우심만 바라고 있던 차 얼마 지나지 않아 시동생 요한이 죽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사실 형제를 한 곳에 가둔다는 것은 핑계였고 처형하기 위해 데려나간 것이었습니다. 오, 애통하구나. 오라버니 요한은 어찌 되었을까 생각하니 억만 개의 칼이 가슴을 도려내는 듯 했어요. 집에서 기별이 오기를 유중철의 시신을 내어다가 입었던 옷을 보니 저에게 쓴 편지가 있었는데 저를 권면하고 위로하여 누이여, 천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하였다고 하시더이다. 이처럼 1801년 11월 유중철 요한은 22살의 나이로, 동생 유문석 요한은 17의 나이로 처형되었습니다. 남은 가족들을 평안도의 관청 노비로 보내려 하자 가족들은 천주를 위해 죽겠노라 하면서 전주 관장에게 나라의 녹을 먹으면서 왜 나라의 명에 순종하지 않느냐고 호통을 쳤습니다. 유배를 가던 길에 다시 붙잡혀 감옥에 갇힌 가족들은 1802년 1월 숲정이로 끌려가 순교하셨습니다.
시어머니 신희는 다음과 같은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침으로 여기며 형벌 아래 죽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남편이 죽었는데 의리상 어찌 혼자만 살아남겠으며 존숭하여 받들던 도리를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오직 빨리 죽기를 바랄 뿐입니다. 시숙모 이육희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라의 금지령이 비록 엄하다고는 하지만 천주교는 본래 중요한 것입니다. 배교하여 삶을 도둑질함은 절의에 죽는 것보다 못합니다. 지금에 와서 어찌 여러 말을 하겠습니까? 오직 빨리 죽기를 바랄 뿐입니다. 유중성 마테오는 다음과 같은 말씀을 남겼습니다. 천주교는 집안에서 전해오던 신앙입니다. 유항검 등 삼촌들이 영광스럽게 죽었으므로 그들과 같이 죽기를 바랄 뿐입니다. 순교할 때 유중성 마테오는 18살이었습니다. 이순이 루갈다 역시 20살의 나이로 처형되었습니다. 한편 이순이 루갈다의 오빠 복자 이경도 가롤로는 이틀 먼저 한양에서 22살의 나이로 처형되었고, 작은 오빠 복자 이경원 바오로는 25년 뒤인 1827년 정해박해 때 전주 옥중에서 순교하였습니다. 내가 박해시대에 태어났더라면 나도 순교할 수 있었을까? 내 가족들에게 함께 순교하자고 말할 수 있었을까? 라고 우리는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더 중요한 물음은 순교자들이 지금 이 시대에 살아계시다면 어떻게 사셨을까라는 질문입니다. 순교자들께서 우리 동네에 살고 계시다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사셨을까요? 순교자께서 내 옆에서 나와 함께 미사를 봉헌하고 계시다면 어떤 마음으로 미사를 드리고 계실까요? 당신의 가족들에게는 오늘 무엇을 말씀하실까요? 기복신앙과 사이비 종교가 나라를 어지럽히고 있는 이때 우리에게 참된 신앙을 물려주신 순교자들에게 감사드리며 오늘 하루라도 나의 아집과 교만을 내려놓고 하느님과 이웃을 위해 살 수 있는 은총을 청합니다. 이 땅의 모든 순교자들이여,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